그 이분의 그 어제 내가 백궁에 올라갔는데 백궁에 어제 지구에서 한 사람이 올라갔어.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을 그 사람을 석고대죄 했을 거 아니에요? 석고대죄 그 사람 한 사람 석고대죄 어제 한 칠백 명 그 유명한 사람만 내가 하니까 칠백 명 유명한 사람 중에 특수하게 죽은 사람 중에 석고대죄에서 한 사람 백, 오백 궁에 올라갔어. 음. 여러분이 내가 오백 궁이라는 건 여러분이 말하는 일백 궁이야. 알겠죠? 다섯 번째 밑에 있는 거. 그러면 제일 위에 있는 게 오백 궁이야. 지금 여러분들한테 알아듣기 쉽게 얘기하면 일 단계 백 궁, 일백 궁. 여러분이 가는 곳이야. 응? 오백 궁은 내가 있는 곳이고 그 일백 궁에 도착했다 이 말이야. 어제 갔어요. 그 사람이 어제 내보고 그러다고 죽은 지가 사십 며칠 됐어. 그래서 어제, 어제 석고대죄 했어요. 어, 사십구 일이 됐는지 하여튼 됐으니까 석고대죄를 했겠지. 그 사람 이름이 김용택인가 뭐 그래. 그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어? 어? 나도 어제 저녁에 알았어, 걔가. 어? 걔가 내한테 우리가 그걸 봤을 거 아니야. 걔 경, 걔 명경대를 봤잖아. 걔 업경대가 있어, 업경대가. 불교에서 말하는 업경대하고 좀 달라요. 컴퓨터 전산으로 나와, 영상으로. 걔 일한 게. 걔가 화력발전소에서 벨트에 치여 죽더라고. 벨트에 치여 죽어요. 그런데 우리가 거기 석고대죄 하는 사람들이 전부 감동을 받았어. 걔가 밤늦게 남들이 잠잘 때 거기 가서 그 석탄 들어가는 벨트를 확인 점검하고 그 발전소를 위해서 일하는 거야. 그 석탄 매연이 얼마나 독해. 그걸 마시면서 다른 직원들은 거기 가서 점검을 안 한대요. 근데 걔는 자기 맡은 임무니까 거기 들어가서 그 석탄이 벨트로 들어가는데 먼지가 많이 나. 거기 막 거기 들어가서 그걸 확인하는 거야. 그러다 벨트에 말려가지고 불, 불구덩이 들어가서 죽어버렸어. 어? 음, 걔가 어제 석고대죄할 때 백궁, 일백궁에 들어갔어. 한 명이야. 어. 그러니까 자기가 맡은 일을 비정규직이지만은 열심히 한 거야. 밤에 잠 안 자고 그 자기 맡은 일을 그 시커먼 기차 그 안에 그 벨트 안에 들어가서 깜깜한데 불도 없어. 후레쉬를 켜야 돼. 거기에 영상 화면에 나오는데 석고대죄 심사위원들이 전부 다 눈시울을 적셨어.
감성이 다 있어요. 위에 심사하는 사람들도 다 봐요. 그 쟤는 백궁에 올려보내야 돼요. 책임감을 가지고 있고 순수하고 욕심도 없고 깨끗한 사람이고 이미 이 세상에 많이 수도가 된 사람이야. 그래서 그 젊은이는 우리가 백궁으로 보내자 해서 백궁으로 올려보냈어요. 잘했죠? 어. 음. 사십구 일이 됐나 봐, 죽은 지가. 그러니까 어제 나타났지. 그러니까 어제니까 오늘 아침이지. 나는 새벽 한 시에 만나, 한 시 이후에 만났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죠? 어, 그러니까 나중에 여러분들이 한번 돌아가 보면 알게 돼. <laughs> 그러니까 사후에는 미래가 이렇게 사후를 보장받을 자가 지상에 오는 이런 세계에 여러분들이 태어난 것만 해도 복이 있는 거야. 그런데 그 사람 이름이 뭐야? 그 사람. 김용균이지. 김용균이라. 어, 내가 그런 거 외우고 있는 사람 아니지만은 그 김용균이란 청년을 백궁으로 올려보냈어요. 걔는 어마어마한 선물을 받은 거야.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들은 그 백궁이 그냥 일반 그게 아닙니다. 상상도 못하는 모든 즐거움이 다 있어. 다 자기의 아는 사람을 찾아갈 수가 있고 살아가는 모습을 거기 가서 지켜볼 수도 있고 모든 은하계를 비행접시를 타고 다니면서 안 가는 데 없이 다닐 수가 있어. 재밌어 없어요? 지금 우리 해외여행 가는 거 이거 열 몇 시간씩 비행기 타고 가는 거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얼마나 즐겁겠어. 그래 안 그래? 수많은 마음씨 착한 천사들을 만나는 거야. 좋은 사람들을. 인상이 여러분 같지가 않아. 오, 쳐다보면 눈부셔요. 그렇게 아름다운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음성의 노래를 소리를 듣고 이렇게 옆에 가면은 이름 모를 그런 아름다운 그런 게 느껴지고 말도 못해요. 알겠죠? 그런 좋은 세계로 그 친구는 갔어. 김영균인가? 어? 김영균. 그리고 그 친구가 거기 와서도 좋은 데 보내달라 이런 말도 안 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기 가족들 걱정, 뭐 자기 집안 걱정하고 있는 거야. 자기가 그 월급을 받아가야 뭐가 하는데 내가 여기 와서 되겠냐고. 아, 이제 괜찮다고 그쪽은 다 해줄 테니까 마음 놓아라고. 알겠죠? 그러니까 이 세상은 여러분들 몰래 다 여러분들 사후 세계가 중대한 거지. 이 살아있는 세계는 잠깐이야, 잠깐. 내가요, 그저께 강의할 때, 지난번 강의할 때 내가 월남에 갔을 때 내 상사가 왔어, 안 왔어? 나이가 팔십한 살이야. 육군 법무감을 했어. 별 두 개. 나하고 같이 있을 때 육군 대위야. 나하고 내한테 상관이고 나는 검사석이고 그 사람은 검사였어.
그 검사 서기 파워가 검사보다 더 무서웠어요. 왜? 백마 사단사령부에 있는 모든 범죄자는 잡아넣는 거예요. 검사 서기가 기록하면 검사는 내가 써주는 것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clears throat> 이 세상하고 달라가지고 군법정은 <clears throat> 아주 특이합니다. 사단장이 재판관이야. 판사가 따로 없어요. 재판관은 사단장. <clears throat> 근데 문 좀 열어. <clears throat> 적어도 열어. 나는 여러분 몸하고 달라가지고 컴퓨터야. 굉장히 민감해요. 근데 그 사단장이, 그 사단장이 재판관이고 그 검사가 그 당시 내보다 나이가 좀 많았지. 그 사법고시 붙어가지고 군대 생활을 군 법무관으로 온 거야, 그 사람. 그래 와가지고 나하고 같은, 어, 거기는 검사고 나는 검사 서기야. 검사 서기가 입건을 해야 검사가 할 거 아닙니까? 기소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하고 검사 둘이가 사단 전체 병력의 생사 여탈권을 쥐고 있는 거야. 사단장도 잘못하면 구속시켜. 무슨 이해가죠? 사단장도 뇌물을 받으면 구속시키는 거야, 검사 서기가. 아무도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내가 검사 서기를 했는데 그 사람이 거기서 나타나서 내 강의장에서 사십 몇 년 만에 만난 거 아니에요? 사십 몇 년 만에. 그 사람도 낸 줄 모르고 나도 그 사람을 처음에 못 알아봐. 그걸 딱 보니까 닮았어. 그 장동환 검사님 아니십니까? 어, 맞다는 거예요. 그 허경영 맞, 맞다는 거예요, 내보고. 어. 그래서 그 장동환 그 사람이 월남에서 딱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돈을 밝히는데 그 검사는 돈을 안 밝혀요. 다른 사람은 월급 받아가지고 막 에이레이션 좋은 거 막 전자제품 사가지고 가는데 그 사람은 돈을 일체 안 밝혀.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을 참 깨끗하게 봤어. 그랬더니 육군 중 소장까지 진급을 한 거야. 법무관이 제대해가지고 변호사 판사를 안 하고 그냥 군대 생활로 해버려가지고 법무관까지 올라가서 별 둘. 그래 별 둘이라는 소리를 나중에 내가 뉴스에서 봤어. 뭐 무슨 재판 하는데 육본 법무관이 나오는 보니 어, 장동환 검사야 옛날에. 군인들 높은 사람들 재판하는 거 그 사람이 군인 최고 우두머리잖아. 그죠? 법무관이 제일 높은 거예요. 군대에서는. 제일 무서운 사람이지.
육군 대장이나 뭐 중장이 뭐, 뭐 무기 사건으로 돈을 받아먹었다. 그러면 육군 법무관이 구속시키는 거예요. 대단하죠? 음, 그분이 내 만난 지가 사십오 년이 지났어. 사십오 년 시간이 긴 것 같습니까? 눈 깜빡할 사이야. 맞죠? 그럼 여러분들이 돌아갈 때 몇 자리 들어갈 때까지 남은 기간을 한번 계산해봐. 짧아요. 한 번 본 사람, 한 번 그 다음에 보니까 사십오 년이 지나가 버려요. 그 안에 그 사람하고 내가 만나서 차 한 잔 먹은 적이 없어. 참 신기하죠? 예, 인생이 너무 빨리 간다는 거. 그걸 여러분들이 항상 명심해야 돼. 알겠죠? 그러니까 이 세상의 희망은 희망이라고 볼 것이 없어. 알겠어요? 사후 세계의 희망. 그러니까 그 젊은이가 그 굉장히 일을 충실하게 하다가 갑자기 죽음을 맞이한 거야. 그 석탄 속에 말려 들어가서 불에 타버렸어. 그 젊은 친구가. 그래가지고 다시 석고대죄하는 데 왔어. 그럼 우리가 그 여기하고 비슷해요. 그 심사하는 사람들은 다 인정이 있고 그래요. 냉정하기도 하고. 그래서 전부 전원일치 백, 제일 백궁으로 갔어. 근데 여러분들, 내한테 온 여러분들은 일 백궁을 내가 보장해버렸죠? 그러니까 백 퍼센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음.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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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